반갑습니다. 김쨈입니다. 이번 영상은 마우스 분해입니다. G 구공삼 로지텍 마우스 중엔 비싼 거죠. 오른쪽 버튼이 계속 더블 클릭 또는 안 눌러진다고 하는데, 제가 물건을 바꿔보니까 분해할 수 있는 나사가 여기 위에 보이는 한 개밖에 안 보여요. 나머지는 요 패드 뒤쪽에 다 숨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망가뜨려도 된다고 했으니까 오늘은 이 제품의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버튼을 수리하는 거는 못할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안 풀려서 찾아보면 이쪽 안쪽이에요. 여기 들면 여기에, 여기에 지금 십자 드라이버로 더 풀어야 돼요. 그러니까, 어, 이쪽 하단부의 기둥이 여기 양쪽 끝에 십자 드라이버로 묶여 있어요. 그러면 이 버튼을 열어야 되는데, 이 버튼을 열려면 여기 힌지를 빼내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에이에스를 안 해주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수리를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이거는 이거는 로지텍에서 이 마우스는 수리 안 하겠다는 말이에요. 이렇게 한번 조립해 버리면 다시 이 버튼에 대한 수리를 안 하고 그냥 지금 보시는 이 통째로 아세이로 수리를 하겠죠. 하단 부위하고 요렇게 수리를 하겠죠. 그러니까 이거는 요렇게 아세이로 그냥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분해할 수 없게끔 조립이 돼 있는 거예요. 지금 현재까지 제가 아무리 연구를 해봐도 요거 더 이상은 분해가 안 돼요. 근데 지금 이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버튼이 불량이라고 있거든요. 그러면 문제가 좀 되겠죠.
애초에 제가 이거 그립을 좀 잡아보니까 그립은 진짜 좋더라고요. 저는 한 번도 안 잡아봤어요. 왜 안 잡아봤냐? 스펙상 이 마우스가 무겁거든요. 무거워서 아예 예선에서 떨어뜨렸어요. 무거운 건 필요 없다. 근데 잡아보니까 오, 이건 또, 또 다른 느낌이에요. 그립감은 정말 좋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시 조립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이 정도면 조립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요. 다시 조립을 해서 마우스가 되는 데까지 한번 써볼게요. 그리고 그람은 어느 정도는 줄였어요. 이놈이 적어도 이십 그램 정도, 십오 그램 정도 나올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요거, 요거 한 이 그램 나오겠죠. 여기 요, 요 스위치도 제가 안 쓸 거니까 요것도 한 이 그램 나올 거고, 요거요. 어디 갔어? 요거 한 이 그램 나오겠죠. 자석까지 달려 있는 놈인데 자석까지 다 하면 좀 더 나오겠죠. 그리고 요거 하면 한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는 빠지니까 충분히 마우스가 가벼워졌다고 볼 수도 있겠죠. 그렇게 한번 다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트위치 백수라는 걸 줄인 거지. 여기는 그냥 다 트수라고 하기야 오늘 일요일이야. 일요일. 다 잘 잤어? 자다 일어났어요. 부스스해 보여요. 그러는데 나 지금 씻고 샤워하고 머리까지 딱 하고 앉았는데 부스스해 보여? <laughs> 아니야. 오늘 씻었어. 어? 코코 일어났다. 코코야, 너 거기서 점프할 거 아니지? 알림 켜놨어요. 감사합니다. 그래, 그렇게 점프할 것 같더라.
나사가 남았어요. 왜 나사가 남은지 아세요? 전 한국 사람입니다. 한국 사람은 나사가 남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제가 조립은 페이스타임으로 다 넘겼죠. 그리고 테스트를 해봤어요. 잘 돼요. 잘 되고요. 아, 진짜 이게 몇 그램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 집에 들고 올라와서 그램을 재서 자막으로 띄울게요. 이거 두 개의 무게를 솔직히 여기 그것도 있었어요. 그거 뭐였지?
자석도 있었거든요. 요렇게가 몇 그램인지를 보겠습니다. 자, 잠깐 동작 하나하나 하나를 봤는데 동작은 아주 잘해요. 아주 잘하고, 마우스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게 제가 사공삼 맞나요? 사공삼만큼 가벼워졌어요. 뭔가 뒤쪽이 살짝 무겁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무게감이 확 줄어서 이제 편합니다. 예, 네, 편해요. 무선은 못 쓰죠. 네. <laughs> 뭐 어차피 이거 받아올 때 그것도 없었어요. 무선 무슨 송추, 송출기, 그 수신기 그런 거 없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유에스비로 연결을 했는데 잘 되더랍니다. 그리고 굉장히 가볍고요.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지 사공삼보다 또 그립감이 좋은 게 여기가 움푹 들어갔어요. 여기가 움푹 들어가고 여기도 움푹 들어가서 손이 요렇게 딱 걸리게끔 돼 있어요 지금. 예. 그래서 소-, 솔직히 이거는 십만 원이 넘어가잖아. 이십만 원 돈이잖아요. 그러다 무선까지 죽인다고 생각하고 이걸 쓰는 거는 좀 무의미하죠. 그래서 사삼공도 진짜 편한데 요건 좀 더 편합니다. 뭔가 정말 싹 감기는 느낌이 없지 않아 들 만큼 편합니다. 제가 앞전에도 얘기했듯이 저는 이걸 안 산 이유는요, 무겁기 때문이에요. 근데 이걸 떼버리니까 가벼워졌어요. 근데 이걸 떼면서까지 십구만 원짜리를 에이에스도 포기해, 뭐 이거 다 뜯으면 이렇게 되는데, 에이에스도 포기해, 무선도 포기해, 그걸 십구만 원 주고 살 빼사 사공삼. 제 마우스 사공삼 맞아요? 아, 보고 와야 되겠다. 네, 사공삼 맞습니다. 그것까지 이제 다 떼버리면서까지 이걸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편하긴 편해요. 그 고장 났으니까 뭐 안 된다고 하는데 뭐 될 때까지 써보고 정말 이걸로 스트레스 받으면 갖다 버리든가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이렇게 비싼 마우스도 요런 느낌이 있구나. 뭔가 뭐 중고로 구매하시든가 아니면은 특가가 있을 때는 살 의향도 없지 않아 있을 만큼 그립감 좋고요. 그립감은 진짜 환상적으로 좋고요. 그 다음에 배터리를 뗄 만큼은 좀 오십 대 오십입니다. <laughs> 그렇게 해서 오늘은 쓸데없이 지 구공삼 고장난 거 고쳐보겠다고 다 분해하고 감량을 해봤습니다. 지금까지 김잼이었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